스타우트다. 내 번호 어떻게 알았는지부터 얘기해. 메레디스 스타우트다. 네가 나한테 전화했어?
이 정도면 괜찮네. 좋아.
거래할 돈은 그 집에 들었어. 똑바로 처리하는 게 좋을 거야.
좋아. 그래도 집은 이제 깨끗해.
뭐 어떻게든 되겠지. 빨리 로봇이나 가져오자.
뭐라는 얼굴인데?
플랫헤드 로봇 있지?
자, 여기 플랫헤드. 여기 분위기란 새끼가 있나? 내 눈엔 안 보이는데.
뭐 아주 멀쩡히 살아있지.
거래는 할 거야 말 거야. 빵! 자, 크레드. 그리고 특별히 살짝 알려줄게. 밀리테크가 널 아주 바짝 쫓고 있어.
씨발, 밀리테크다.
우리한테 빚진 거야, 친구.
다음에 다시 만나면 그때는 꼭 갚도록 하지. 발사! 발사!
우리 장비를 사용하잖아! 겁나 재밌게 노네. 나까지 신나는데.
가서 구해야 돼. 아니야, 알겠어.
일부러 한 건 아니겠지만 덕분에 살았으니까.
우린 잘 맞는다니까.
그렇긴 하지.
로봇 챙겼어.
이제 너한테 의뢰한 것처럼 바이오칩을 가져오면 돼.
이걸 위해.
에이, 알았어. 그래, 그러지 뭐.
이번에도 현금으로 계산하지. 알았어. 이게 누구야? 브이 아닌가? 요리노부의 펜트하우스에 잠입해서 relic을 빼내는 거야.
그래, 좋아, 해리. 가자고.
좋아, 잡았어. 빨리 처리해. 저기 바닥 밑에 스위치를 찾아봐.
요리노부가 작별 선물을 주고 갔나 봐.
대단한 건 아닌데 그 정도면 괜찮지. 빙고! 뭐가 나온다.
私が気づかないとでも思ったのか。
あんたの問題点はそこだ。世界は自分重心に回ってると思ってる。傲慢だよ。
息子の不甲斐ない姿を目の当たりにして心を痛めずに済んだのだからな。
잠금장치 해제. 이런 발각됐어. 으아!
버그!
아, 씨발, 씨발! 버그가 끊어졌어!
어이씨!
빨리 와, 임마! 돈이 안 죽어! 오늘은 아니야! 아, 그러고 보니 사브로의 에이브이가 아직 옥상에 있을 텐데.
젠장, 경비가 둘이야.
씨발, 환장하겠네!
여기서 나가자, 당장!
넌 할 수 있어, 제키. 내려다보지 말고. 기분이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다! 알았어! 씨발 새끼들아! 쓸어버려!
차량에 바로 탑승하시길 다시 오셔서 연락
사냥이 델라메인 밟아! 빨리 출발해! 걱정거리가 생기기 전에!
적대적인 에이브이가 저희를 포착했습니다.
나한테 맡겨!
적 에이브이 제거됐습니다.
가족과 함께하고 싶을 거야.
기다리신다.
네가 씨발 황제를 죽였다고! 천하의 황제를!
우린 안 죽였어!
지랄하네! 아라사카 닌자들이 찾아와도 그딴 소리나 할 거야!
모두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고 해.
너네 기관총!
알았어!
돌자!
아군이 당해!
나 시키는 대로 다 했어.
この男で間違いありません。
누구 밑에서 일하지? 말해!